나는 현재 일을 하고 있다. 일이 재밌냐? 아니. 내가 지금 여기 앉아서 무엇을 하고 있나? 동태의 눈깔로 앉아있다가 가끔 정신을 차리고 내 자신에게 묻곤 해. 하지만 답을 내릴 수가 없다. 좋아하는 운동을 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사람들과 술을 마셔도 무언가 공허한 마음으로 껍데기만 남아 움직이는 것 같다. 나는 원래가 자유분방하고 나름 창의적이어서 공상하는 것을 좋아한다. 그리고 꽤나 도전적이어서 모험을 좋아한다. 동시에 꽤나 현실적이라 도박은 좋아하지 않아서 확률적으로 불안한 모험은 웬만해선 하지 않는다. 내가 이런 가치관을 가지게 된 것은 원래의 나와 환경이 원하는 내가 서로 밀당을 하면서 형성된 것이 아닌가 싶다. 솔직하게 말하면 나도 나를 아직도 잘 모르겠다. 어렸을 때는 더더욱이 몰라서 항상 나를 알아가기 위해 주변 환경과 기대치에 투쟁을 했던 것 같다. 나는 너무나 평범한 집안에서 태어나서 이 나라에서 생존하기 위해 가장 확률 높고 보편적인 방식으로 만들어진 커리큘럼에 이리저리 휩쓸려 다녔다. 마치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거스를 수 없는 강에서 거슬러 올라가고 싶은 물고기처럼 기를 쓰고 아둥바둥 살았다. 나는 초, 중, 고등학생 때 도저히 왜 가야 되는지 이유도 모르는 대학교에 무조건 가야 해서 수능만을 위한 공부를 해왔다. 마침내 점수를 맞춰간 대학교. 대학에서는 학점을 위한 공부를 했다. 그리고 대학을 졸업할 때쯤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다. 알 수가 없었다. 나는 주변 환경으로부터 공무원 준비하기를 강요 같은 추천을 받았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공무원은 오랜 기간 동안 이 사회에서 가장 평범하지만 가장 안정적인 생존 방식이기 때문이었다. 꽤나 번듯한 직업이었고 이 사회의 대세였다. 그러나 나는 청개구리 같아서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는 아니고 하는 척은 열심히 했지만 성적을 비롯한 모든 게 중간, 평범 그 자체였던 나는 심술쟁이였다. 괜히 대세를 따르는 남들과 같고 싶지 않아서 항상 엇나가고 싶어 했다. 지금 생각해보면 무언가를 찾고 싶었던 것 같다. 학창시절에는 운동선수로 도대표도 해보고 각종 축제에 참여해서 춤도 추고 튜바라는 악기도 배워서 음악 전공을 고민하다가 성인이 되어서는 그냥 전공이 싫어서 괜히 재수도 해보고 1년 넘게 버스 운전도 해보고 카페에서 커피도 해보고 음식점에서 요리도 해보고 바에서 바텐더도 해보고 헬스장에서 트레이너도 해보고 보디빌딩 대회에도 참여해보고 건강에 대해 관심이 많아 생명공학 전공에 체육도 복수 전공해서 건강 전문가에 대한 꿈을 키워볼까 했다. 하지만 가족들이 하지 말라는 것들을 다 해가면서 열심히 모험을 하던 나는 결국엔 선택할 목표가 없는 채로 대학을 졸업했다.
결국엔.
나는 공무원과 더불어 그 당시 대세였던 공기업에 취업하기 위한 준비를 했다. 나는 원하는 기업이 있었으나 전국에서 한 명을 뽑는 바늘구멍 같은 그 기업에는 매번 떨어지고 다른 기업들도 매번 낙방. 딱히 꼭 그 기업들에서 일하고 싶은 이유도 없었는데 꼭 그 기업이어야만 하는 이유를 소설 쓰듯이 억지로 만들어가며 각기 다른 기업이라는 틀에 나를 맞췄다. 서류에, 필기에, 면접에, 면접에, 면접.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평가와 평가와 평가를 이어가면서 자존감이란 자존감은 바닥을 쳐갔다. 그렇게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나는 아, 이제 정말 뭐라도 해야 된다 라는 생각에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분야에도 눈을 돌리게 됐고 생각지도 않았던 금융권의 어느 한 기업에 정말 운이 좋게 합격을 하게 되었다. 나는 그간 슬픔의 눈물은 알았지만 행복의 눈물은 몰랐다. 하지만 내가 합격을 했다는 소식을 어머니에게 알렸을 때 어머니의 눈물을 보았고 이 눈물이 행복의 눈물이구나 싶었다. 나도 너무 행복했다. 이 어두운 시간을 지나서 드디어 합격했다 라는 행복이라기보다는 엄마가 너무 행복해해서 나도 너무 행복했다. 아, 10대와 20대를 넘어서 새로운 인생 챕터에 들어서는구나. 너무나도 설레고 많은 것들이 내 앞길에 있구나. 이제 새로운 모험이다. 아니, 이 짓을 어떻게 몇십 년간 하지? 나는 내가 이겨내야 했던 여러 가지 시험과 평가를 겪으며 어두웠던 시간들을 벗어났다고 생각했지만 그게 지금이라고 생각하면 그건 내가 생각했던 것들이 아니다. 어두웠던 시간들을 벗어난 게 아니라 어두웠던 시간들이 몇십 년간 남아있다. 허무하고 의욕이 없다. 인생이 너무나도 재미없고 피곤하다. 나는 이런 생활을 지금 산 인생만큼 살아야 하는 걸까? 이렇게 월급을 받아도 뭔가 대단히 모일 것 같지도 않다. 집은 한 채 살 수 있을란가? 그대들은 어떻게 살고 있나? 어떻게 살 것인가? 아, 이 대한민국의 이 한 젊음은 인생이 너무 어렵고 힘들다.